아홉 시 십사 분, 아까 그 갈림길에서 얼마 안 한데요. 이제 여기가 이제 불광공원지킴터로 내려가는 길인데, 확실히 이렇게 와서 보면 그 지도만 봐가지고는 느낄 수 없는, 예, 그 지도에는 이제 상당히 그 물론 이제 정밀 지도가 아니니까, 아, 정밀 지도가 아니니까 그런 거긴 한데, 이제 이렇게 백지 이렇게 하얀 평면에 이렇게만 나와 있어서 그 현상을 지도만 가지고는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여기도, 예, 일단은 이제 그 산길에서 백 미터, 이백 미터, 삼백 미터는 실제로 평지보다 굉장히 길게 느껴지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사가 이 정도라는 점, 이런 거는 이제 그런 짤, 간략한 지도에는 뭐 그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기준이 되고 있는 그 저 등급 지도는 거의 뭐 지도라기보다는 약도에 가까운 것이라서, 예, 이런 현상이 잘 드러나지 않죠. 예. 근데 와서 보니까 아이고 올라오신 분도 계시는데, 예, 상당히 경사가 가파릅니다. 어이구, 꽁이다. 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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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. 꽁. 재빨리 도망가네. 예. 예. 자, 여기는 또 나름대로 위험한 개소니까, 예, 촬영을 또 이 정도 하고 안전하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